주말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말씀교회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해도 주님의 은총이 성도님들의 가정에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코로나 삼 차 대유행으로 당분간 모든 예배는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코로나 확산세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가급적 지인 및 가족 모임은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말씀교회 설교 영상은 유튜브 동탄 주말씀 티비를 검색하시면 시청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에 힘쓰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길 빕니다. 어, 저는 드라마 보는 거와 영화 보는 거를 좋아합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영화 보는 거 그리고 뭐 또 드라마 보는 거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어, 작년 한 해, 뭐 작년이래봤자 며칠 안 되죠. 뭐 저희 동탄으로 교회 이전하고 그러면서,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고 그러면서 오히려 뭐 티비나 영화 보는 시간이 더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최근에 뭐 드라마 이야기하거나 영화 이야기하면은 도통, 어, 모르겠더라고요. 보지 못했으니까. 그런데 예전에 봤던 것들을 기억을 더듬어서 생각해 보면 뭐 아무리 뭐 막장 드라마라고 해도 그 막장 드라마 안에서 어쨌거나 악한 사람이 처음에는 막 몇 부까지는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나중에는 어떻게 되죠? 그 선한 사람이 승리하는 해피엔딩, 우리가 소위 말하는, 물론 이제 요즘 영화나 드라마 패턴이 많이 바뀌어서 뭐 새드 엔딩, 슬프게 끝나는 경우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영화나 드라마는 선이 항상 악을 이기면서 마지막에 역전하는, 그렇게 역전해서 드라마가 행복하게, 영화도 행복하게 끝나는 그런 드라마와 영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보았던 뭐 드라마나 영화들을 보아도 대부분, 어, 그렇게 결말을 맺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그것을 올 한 해에 잘 이루어 보겠다라고 해서 열심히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 앞에 놓여있는 현실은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가 벌써 코로나와 함께 살아온 지가 일 년이라는 시간이 됐습니다. 뭐 올해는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월이나 삼월부터 고령층과 뭐 의료계에 종사하는 분들부터 백신 접종이 시작하고, 그래도 정부에서는 발빠르게 대응해서 우리 국민들이 다 맞고 충분히 맞을 수 있는 백신의 물량을 확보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번 달 안에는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치료제도 이제는 함께 승인이 되어서 사용 가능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신과 치료제가 동시에 보급되다 보면은 지금 뭐 많은 확진자 수의 코로나 양성자들이 나오지만 빨리 치료하고 그리고 백신으로 보호하다 보면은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그래도 코로나 이전의 삶은 아니더라도 좀 더 활동할 수 있는 영역들이 넓어지리라는 희망을 품고 올 한 해를 좀 맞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도 이제는 이렇게 비대면 예배보다는 대면 예배로 더 이제 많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어서속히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한 해도 이천이십일 년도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만 안전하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모든, 모든 국경을 다 걸어 잠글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뭐 빨리빨리 치료가 되고 백신으로 보호가 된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 상황들까지 지켜보면은 아마도 올해도 넘겨야 할 것 같고 내년도 넘겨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안에서의 활동의 폭은 그래도 넘-, 넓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세운 계획과 무관하게 우리의 주변에서 우리의 계획들을 틀어지게 만드는 상황과 환경이 참 많이 있죠. 작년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코로나라는 예기치 못하는 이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거의 다 버리다시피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은 계속해서 열여덟 장에서부터 이미 사울의 마음은 어떻게 됐어요? 다윗에게 틀어져 있어요. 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들어왔는데 사울에게는 천천만 돌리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린 거예요. 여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부터, 그리고 백성들이 다윗을 보는 눈이 본인 사울 자신을 보는 눈과는 좀 다르게 느껴졌겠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사울의 마음은 틀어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아들 요나단을 시켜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그럴 수 없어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보겠지만 다윗과 요나단이 어떤 사이입니까? 그러니까 요나단은 그렇게 할 수 없지요. 그리고 그의 딸 미갈을 통해서도 죽이려고 시도를 하지만 미갈도 다윗을 살리죠. 도망치게 합니다. 이렇게 몇 번의 생명을 부지하고 구한 다윗은 누구한테로 달려갑니까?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도망을 쳐요. 사무엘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사무엘이 듣고 다윗과 함께 나욧이라는 곳으로 다시 피난을 갑니다. 이 소식을 누군가에게, 누군가가 이 소식을 다윗에, 아니, 사울에게 전했어요. 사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전령을 보냅니다. 이것도 한 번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차례, 세 차례에 거쳐서 전령을 보내요. 본인도 라마 나욧으로 다윗을 죽이기 위해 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간 곳에서 어떻게 해요? 제일 마지막 절에 사울도 먼저 보냈던 그 전령과 같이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냐라는 속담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요, 쉽게 말해서 격에 맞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격에 맞지 않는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울이 어떻게 악령에게 사로잡혀서 다윗을 죽이려고 눈이 뒤집어진 사울이 어떻게 선지자처럼 예언을 할 수 있냐라고 반문하는 거예요. 여기서 예언하다라는 것은요, 신령한 노래를 뜻하는 거거든요. 히브리어로 나바라는 뜻인 거예요. 정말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언자들, 뭐 이사야, 예레미야, 호세아 이런 선지자들에게만 사용되는 나바라는 예언이라는 단어가 사울에게도 붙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다윗이, 아, 사울이 신령한 예언을 할 수 있어? 라고 지금 그게 말이 돼? 라고 비꼬는 식의 말이 이 속담인 거예요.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냐라는 속담이. 그래서 사울의 행동을 비꼬는 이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냐는 것이죠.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떻게 보면은요, 우리는 악한 사람으로 규정됐을 때, 악이라고 규정했을 때 사울을 악이라고 규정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선으로 우린 놓겠죠. 악한 사울이 너무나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왜? 팔십이 먹을 때까지 건강해서 전쟁에 나가서 죽으니까. 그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사울은 그렇게 악한 존재로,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왕 자리에 올라가지 못하고 사울을 피해 계속 도망가는, 어떻게 악은 계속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선은 계속 무너지는 것 같은 거죠. 그런데 이렇게 위태로운 삶을 계속 살아가고 있는 선이라고 여기는 이 다윗이 아무리 공격을 해도 결국 다윗을 해칠 수 있었다 없었다? 선이 악을 이겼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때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때가 있는데 그게 어떤 때냐 하면은요, 분명히 저 사람은 악한데 우리가 볼 때 저 사람은 바르게 돈을 버는 것 같지도 않고 저 사람은 바르게 살아가는 것 같지도 않은데 돈을 너무나도 잘 벌고 너무나도 떵떵거리고 좋은 차에 좋은 집에 좋은 옷에 남 부러울 것 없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어떻게 악한 자가, 내가 이렇게 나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데 내 삶은 변함이 없고 왜 내 삶은 계속 이렇게 힘들지? 라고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오히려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들의 삶이 더 어떻게 보면은 형통해 보인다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죠?
그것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 해답은 우리의 가치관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다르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는 형통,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을 여러분들은 형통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요, 여전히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요, 상황과 문제가 해결돼야지만, 그리고 내 삶이 넉넉해야지만 형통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좀 마음이 힘든 거는요, 우리가 송구 영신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드렸는데 어느 교회에서 아주 크게 대문짝만하게 유튜브로 송구 영신 예배하면서 신년 소, 소원 기도, 소원, 아, 신년, 아, 소원 성취, 신년 소원 성취 송구 영신 예배, 뭐 이런 식의 제목을 뽑았더라고요. 그 제목을 보면서 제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소원 성취. 아, 교회 안에서 소원 성취를 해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틀린 것은 아닐 거예요. 근데 그 소원 성취라는 게, 그 소원을 이루는 것이 나의 소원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것을 분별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요, 여전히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 이렇게 세상의 방법과 가치관인 거예요. 세상은요, 이것을 한마디로 말해요. 뭐로 말하냐 하면은요, 바로 자본의 논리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에 어떠한 문제도 돈 아니면 해결, 돈 아니면은 해결 안 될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즉, 자본이 충분하면은 우리는 형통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가치관이 그리스도인이나 기독교인이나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흘러가니까 다른 사람들이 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잘 벌고 잘 살아가면 그것이 그들의 형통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아주 예전에 오래전 일입니다. 오래전에 모 기업 총수의 아들이 폭행 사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그 아버지가 듣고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자기 아들을 때린 사람을 조폭을 시켜가지고 무참이야, 무, 아주 비참할 정도로 무참하게 폭행을 해요. 그러면서 돈을 주고서 그것을 무마하려고 했어요. 이것이 언론에 나왔지만 이 사람은 솜방망이 처벌을 하고서 끝났어요.
힘의 논리가 좌우되는 거죠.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요, 이 자본의 논리가 아주 뿌리 깊게 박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자본의 논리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 우리의 삶을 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시선이 자본의 논리에 멈춰 있다면은요, 세상 사람들의 형통이 두렵게 여겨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없으니까. 우리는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자유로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요, 그 삶의 형통과 자유는요, 통장 잔고와 내 지갑의 두께와 비례하는 거예요. 통장 잔고에서 영이 하나하나 줄어갈 때마다 우리는 불행해져요. 그 숫자가 하나하나 커갈수록 우리는 행복해져요. 내 지갑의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우리는 행복해지고요. 우리의 지갑의 두께가 얇아질수록 우리는 괴로워해요. 예수님을 찾아온 젊은 청년이 그렇게 말하죠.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 젊은 청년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율법대로 살아가. 제가 어려서부터 율법은 다 지켰습니다. 그래? 그럼 너 전 재산을 다 팔아 이웃을 돕고 너는 나를 따라. 근심한 표정으로 이 청년은 돌아서 가요. 왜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 청년은 포기할 수 없었어요. 물질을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자기 비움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없었던 거예요. 왜? 물질이 주는 그 맛을 놓을 수가 없기 때문이었죠. 이 청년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자산, 그 물질, 그 자본이 본인의 형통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에 따라 우리의 삶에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삶의 중심을 점검해야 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역전 드라마를 쓰고 싶기, 쓰고 싶으십니까? 역전 드라마 쓰길 원하세요?
다윗은요, 오늘 다윗이 나오잖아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살아가요. 하나님한테 기름 부음 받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왕이라고 제사장이 인정을 했어요. 그러면은 사울을 폐위하고 다윗이 올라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악한 사울에 의해서 계속해서 도망자 신세를 경험하는 거예요. 때로는 미친 척도 하고요. 때로는 동굴로 겨 들어가고요. 험난한 세월을 살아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하나님을 중심에 둬서 이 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본의 우위에, 잠, 우위에 붙잡혀서 우위에 있던 삶의 패턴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꿔야, 우리의 삶의 태도를 바꿔야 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새롭게 한 해를 시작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해에는 어떻게 보면 코로나로 인해 작년에 너무나도 힘들었던 이 한 해를 우린 역전시켜야 해요. 어떻게 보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처음 생소하게 겪는 비대면 예배를 통해 가지고 때로는 믿음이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맞는 신앙생활인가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것에 더 이상 사로잡혀 있지 말고 우리가 역전의 드라마를 써나가야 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잠식되어 있는 세상의 가치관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으로 맞춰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우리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이 중심 안에 하나님이 있어야지만이 역전의 드라마를 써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고 많은 계획이 있고 그리고 주변의 상황과 환경 때문에 많은 고민과 염려가 있는 것 또한 사실이죠. 삶을 메시지다라는, 삶은 메시지다라는 책을 쓴 김기성 목사님은 그 책 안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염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살아있는 동안 사람을 지배하는 것이 염려라는 거예요. 근심 걱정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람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아픈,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 생각하면 우리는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자영업하는 분들은 언제 내가 다시 이 직장의 문을 열어서 이 사업장의 문을 열어서 어떻게 해야 하지? 그것만 생각하면 염려되고 걱정되고 근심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언제 우리가 대면 예배로 함께 하면서 성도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지? 그것만 생각하면 머리가 복잡하고 근심되고 걱정되는 거예요. 염려가 돼요. 그런데 이것에 발목 잡혀서 앞을 보지 못하고 정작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결국에 우리는요, 역전 드라마를 써 나갈 수 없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우리 중심에 하나님에 계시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 삶을 역전하시지. 누구와 같이? 다윗과 같이. 비록 다윗이 힘든 삶을 살아갔지만 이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이겨내니까 그의 삶이 찬란하게 빛난 것과 같이 우리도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중심의 주님을 붙잡고 내일에 대한 염려는 붙잡아 두고 오늘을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우리도 역전 드라마를 쓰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해가 시작되었어요. 우리의 삶은 어떻게 흘러갈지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때로는 미래에 대한 이 불확실 때문에, 염려와 걱정 때문에, 불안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이나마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는 것이 세상의 가치관, 자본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나의 지갑을 두툼하게 하려고, 나의 통장의 잔고를 채우려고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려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면은 결코 역전 드라마를 쓸 수 없습니다. 악한 영은요, 그걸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계속해서 부추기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으로 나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계속 이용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세상의 가치관을 주입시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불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것을 우리의 중심에 두도록 악한 영을 우리는 계속, 우리를 계속 미혹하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어떠한 삶의 상황과 환경에서도 오늘 주어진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면은요, 그 삶이 우리의 흔적이 되어 어느 순간 하나님이 이 삶의 흔적을 보시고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도 많은 예상치 못한 일들을 분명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중심에 계신 주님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주님이, 주님은 다윗의 삶을 역전시키셨듯이 오늘 우리의 삶도 역전시키실 것입니다. 부디 우리 모두는 오늘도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역전 드라마의 인생의 흔적을 만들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허락하시고 또 이렇게 주일, 새해 첫 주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십일 년 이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역전해서 승리하는 드라마를 우리의 인생 자리자리에 새겨 넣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중심의 주님을 모시며 날마다 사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과 역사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도 우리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비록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그 삶 가운데서 역전 드라마를 쓰면서 살아가기로 결단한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